아, 오늘 해볼 게임 캠핑 투입니다. 네, 재밌겠죠? 아, 진짜 재밌겠다. 야, 옆에 있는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네, 소, 네, 소개 좀 해주세요. 저는 똥개요. 아, 똥개요? 네, 다음. 아, 다들 왜 정상적인 이름이 없, 없어? 어? 어디 누구세요? 자야? 씨, 어? 나갔네. 자, 누가 자 화성 갈 거니깐. 이다. 어, 안녕. 테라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테라파크, 테러파크가 아니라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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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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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씨. 얍, 얍. 오, 친구 요청. 저 같은 오십 명 유튜버는 이런 거 수락하지 않습니다. 음, 오도막에서 계신 거 환영합니다. 절반 여기서 자게 될 겁니다. 뭐 여기 좀 편한데 여기? 나 여기서 자고 싶다. 약간 바닥이 딱딱할 것 같아. 여기서 자면. 어. 어, 안녕. 넌 누구니? 난 나야. 오, 뭐야? 그게 누구 있을 거다. 없어요. 얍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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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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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뚱, 오, 퓨. 뭐야? 응? 헉! 내가 왜 여기 있어? 내가, 내가 여기에, 어, 목이 왜 빼달렸, 매달려. 아니, 이러면, 이거 목, 아야야, 아야. 아, 미, 와, 미안하구나, 전, 아니, 전기가 문제가 아니라, 아, 이 거울이. 어.
얍, 얍, 얍. 이걸, 이거, 이거 여기, 근데 이런 것도 있더라. 나 몰랐어. 어, 여기 올라갈 수 있네? 어, 어, 아이씨. 아이씨, 까비. 나 이런 거 처음 보거든? 오호라. 근데 너무 작다, 이거. 와, 너무 작아. 아니, 침대 이거, 이 층 침대 이거. 이거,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. 어? 점프할 때 이거 머리 박아. 이거 우리 집보다 작네, 이거. 우리 집은 점프해도 벽, 어? 안 닿는데, 머리에. 응. 어. 야, 따뜻하다, 따뜻해. 하, 하, 입냄새나. 오케이. 얍, 얍, 야. 근데 절, 나머지 절반은 여기에 있을 거야, 여기에. 아니, 화장실 어디가? 어디가? 나도 같이 가. 같이 가. 어디가? 아, 뭐야. 아차, 으짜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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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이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귀신이야? 어. 이, 얍, 얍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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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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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우, 예. 아우, 아우, 아우. 어이, 깜짝아. 안녕, 너 누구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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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안녕, 넌 누구니? 안녕, 넌 누구니? 안녕, 넌 누구니? 안녕, 넌 누구니? 다들 왜 안 움직여? 어? 뭐야 이게!
라유군입니다. 아니, 저, 저 렉새끼가, 어? 렉새끼가, 어? 이상하게 해서 가지고 이렇게 생기게 되었어요. 다시 들어가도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, 네, 그렇습니다. 뭐, 오류인 것 같아요, 오류. 네, 그래서 저는 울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끝!